자, 한동훈 검사건이 떴어요. 기사가 굉장히 이례적인 건데 보통은 이제 감춰져서 기사를 못 쓰잖아요, 언론사들이. 근데 이건 자신있게 한겨레가 썼습니다. 한겨레도 나오고 MBC도 나오고 그러네 보니까 한동훈이 아마 한겨레에서 처음으로 아마 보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한동훈 검사 손준성 카톡방에 사진 60장을 전송했다. 고발사주 사건 전날 밤, 그리고 그 다음날 고발사주 사건이 발생했다. 이게죠. 자, 고발사주 사건은 정말로 심각한 사건인데 검사들이 얼마나 정치 권력들을, 정치인들을 쫄로 보고 지들 맘대로 국정을 쥐락피락하고 특정인을 구속시키려고 하고 사건을 조작하고 하려고 했던 그런 아주 그런 것들이 표면으로 드러난 그런 사건입니다. 정말로 악질적인 사건이죠. 채널A 사건과도 관련이 있는데 채널A 사건은 일부 검사들이 채널A 기자와 짜고 정치인들을 구속시키려고, 특히 민주당 계열, 그 당시 집권당의 유력 정치인들을 구속시키려고 했던 사건입니다. 특히 유시민 현 노무현 재단 이사장을 구속시키려고 했던 사건입니다. 특히. 그래서 그 연장선상에서 고발을 사주했던 거예요. 연장선에서. 대단하죠? 어떻게 그런 행위들을 할까요? 행위들을 해요. 자, 그러면서, 검사, 채널A 기자와, 특정 검사들이, 짜고서, 공모해서 그렇게 하려고 했던 정황이 있었던 거예요. 이철 전 밸류 인베스트먼트 대표를 협박합니다. 그 당시 해당 이철 씨는 14년형을 받고 복역 중이었어요. 그런데 막 협박합니다. 당신 불어라, 여권 관련 인사들 비리 혐의에 대해서, 특히 유시민 씨의 비리 혐의에 대해서 불어라 이거죠. 뭐 주가 조작이라든지 돈 받은 정황들 이런 것들을 돈을 줬다라고 해라 라고 막 협박합니다. 안 그러면 당신 평생 깜빡에 살 수 있어. 아니면 당신 가족들 거의 죽음이야. 뭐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합니다. 이철 그 기자가. 그런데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기자가 뭔 억하심정이 있다고 깜빵에 있는 사람한테 협박합니까? 어떤 공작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협박 과정에서 검사들의 실명을 막 거론합니다. 윤석열 사단과 친하다 하면서, 내가 윤석열계 검사들과 친하다 하면서 막 친분을 자랑하면서 협박을 하는 게 이제 문제인 거죠. 누가 했겠습니까? 누가. 그래서 많은 사람들 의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동훈이다. 또 윤석열이다. 이제 의심을 하고 있던 건데, 그 사건이 아이폰을 한동훈 검사가 비번을 까지 않는 바람에 아이폰은 압수를 당했지만 비번을 까지 않는 바람에 지금 그 무혐의 처분을 일단 했어요. 무혐의 처분도 하고 했는데, 하지만 진실이 감춰지거나 숨겨진 건 아니죠. 손준성 검사의 아이폰도 못 풀었습니다. 둘 다 감추고 있는 거죠, 꼭꼭. 그런데 이게 나온 거야.
손준성 카톡방의 사진을 60장이나 전송했다. 그 다음날 고발을 사주합니다. 이 사람들이 고발해달라고 언론사, 당시 MBC에서 이제 터뜨렸는데, 이 사건을 보도했는데, MBC 기자들 고소해줘. MBC 고소해줘. 그 다음에 유시민 고소해줘. 민주당 유력 인사들 고소해줘. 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인데 심각한 겁니다. 검사가 고발장을 써줘서 국회의원한테 전달합니다. 김웅 의원한테 전달해서 대신 고발 좀 해주시오. <laughs> 몰래 전달하고. 김웅도 검사 출신이야, 이 양반도. 그런 사건인데 정말로 심각하지 않아요? 이게 사실이면은. 60장을 보냈다는 거야. 그리고 현재 그 손준성 이 검사는 당시에 대검 윤석열 바로 직속 대검 정보관이었어요. 대검의 정보관. 그리고 그 해당 카톡방에는 대검 정보관, 손준성 검사, 그 다음에 대검 대변인 한동훈 검사 3명이 있었답니다. 거기에 60장의 사진을 올렸어요. 공수처 60장의 사진을 올라갔어요. 올라가고 그 다음날 손준성 부장검사가 88장의 사진을 추가했겠죠. 그리고 고발장, 거기다가 고발장 20장을 더해서 김웅 의원한테 보낸 거야. 보낸 건데 정말로 심각합니다. 그 다음에 손 부장 등 손준성 등의 휴대전화 잠금 장치를 풀지 못했다. 한동훈도 못 풀었어요. 둘 중에 하나만 풀었어도 되는데 못 풀었어요. 아이폰. 지금 아이폰 비번 풀 수 있는 기술이 있다는데 풀었으면 좋겠어요. 그것을 누가 까발린 겁니까? 공수처 검사들이 지금 까발렸어요. 지금 한판 붙을 요량인가요? 공수처 검사들? <laughs> 대단하네. 공수처 검사가 이걸 까발렸다니까요. 공수처 검사들이 이 내용을 까발렸습니다. 지금 저는 계속해서 이 사건을 추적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증거 자료들을 보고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정말로 심각한 사건입니다. 속 시원하게 까발려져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진실에 다 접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사건의 진실이 더욱더 많은 국민들에게 국민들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채널비였습니다.